요즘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요, 제 방송을 많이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항상 정확한 팩트를 바탕으로 해서 정말 대한민국의 국가 이익을 지키고 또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는 데 기여하는, 그럼으로써 이 헌법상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법치주의를 지켜내는데 일익을 담당할 수 있는 그러한 아, 이 좋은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대전의 노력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성원과 그리고 지도 편달을 바람하지 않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집중적으로 윤석열 총장이 직무정지 당했다가 다시 이제 돌아와서 직무를 재개했는데요. 직무 재개의 가장 큰 신호, 어, 이, 이, 어, 어, 일이 바로 어, 대전지검에서 수사에 나선 월성 원전 조기 폐쇄와 관련된 수사가 이제 가일층 탄력을 받게 됐다. 즉, 결국 압수수색 영장을 대전지검에서 전격적으로 조금 전에 대전지방법원에 신청했어요. 청구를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살아있는 수사에 또 다른 이제 신호탄이 됐고요. 이번 이 월성 원전 이 수사 재개로 인해서 윤석열과 현 여권 간의 아주 첨예한 대립과 갈등이 그야말로 이제 폭발하게 됐다. 제가 보기에는요, 윤석열 총장이 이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 제일 호는 당연히 조국 수사가 아니겠어요? 조국 수사 때문에 난리가 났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조국이가 장관 청문회 할 때 바로 이 압수수색 영장을, 압수수색을 대대적으로 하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국 부부가 아, 결국은 이 법정에 딱 에, 출두해서 법의 심판을 받게 만든 장본인이 바로 윤석열 총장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가 바로 울산시장 선거 청와대 개입 사건입니다. 이 하명 수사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공약 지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형태의 선거 공작. 그래서 열세 명을 지난 일월 달에 무더기로 기소 처리했어요. 그런데 이 살아있는 권력 수사가 바로 울산시장 선거 개입을 통해서 사실상 이제 에, 무너지게 됐어요. 그 무너지게 된 결정적 계기는 추미애의 아주 독단적 인사 전횡 때문에 이루어졌고, 그리고 그것을 덮기 위해서 추미애가 검찰 개혁이라는 모자를 씌워가지고 윤석열을 몰아내들다가 이번에 이 법원으로부터 제지를 받았다. 그래서 오직하야 법원 판결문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맹종하지 말라, 검찰총장은 누구한테? 법무장관한테. 그리고 법무부 장관은 인사권을 전행하지 말라. 이 인사권 전행에 직무정지와 징계 청구까지 포함되어 있는 매우 엄중한 판결이다. 이 판결이 더군다나 국제인권법연구회, 말하자면 진보 성향의 이 판사들 모임, 이 소속인 조미연 판사가 내린 그러한 이 재판 판결문을 볼, 그런 이 성격을 볼 때 상당히 강한 성격의 저는 판결문이 내려왔다. 그만큼 추미애가 저지르고 있는 법치주의 위기가 상당히 심각하다는 것을 이 진보 성향의 판사마저도 인식하게 됐다. 이런데 굉장히 방점이 찍혀 있다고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울산시장 선거에 대한 이 개입 사건에 대한 재판도 사실상 진도를 못 나가고 있어요. 준비 기일만 두 번인가 열린 걸로 돼 있는데 금년 안에 본 재판이 이 다시 열리기는 상당히 어렵다. 지금 뭐 금년이라고 해봐야 이제 다 지났잖아요. 예. 이 정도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나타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가 바로 뭐냐? 이번 월성원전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공통점은 두 번째 울산시장 선거 사건과 이 월성원전 사건에 대한 공통점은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거론된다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월성 원전은 사실상 이천십팔 년도 사월 달에 대통령이 그 월성원전 언제 폐쇄하는 거야? 이렇게 물으니까 놀랜 토끼처럼 채희봉 당시 산업부에서 파견된 비서관이 백운규 장관에게 그것이 이제 전달이 됐고, 백운규 장관이 그 조기 폐쇄는 결정과 동시에 아예 가동도 중단시켜버려라 하는 바람에 현재 중단된 상태 있잖아요. 이러기 때문에 감사원 결과 보고서에 대통령의 이름이 분명히 두어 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살아있는 권력 수사 중에서도 가장 여권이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대통령 이름이 공식 국가기관의 문서, 다른 기관도 아니고요. 감사원의 감사 결과 보고서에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최재형 감사원장이 이 감사 보고서를 만드는데 얼마나 애를 썼습니까? 외압은 받아봤지만은 이렇게까지 심하게 외압을 받은 적이 없다 라고 실토할 정도로 최재형 감사원장이 그 숱한 이 정치권의 여권의 외압을 견뎌내면서 쓴 감사 결과 보고서가 거기에 대통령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청와대와 민주당 이 여권에서는 이 월성원전 수사에 대한 윤석열 총장에 대한 강한 말하자면 이 반감이 있는 것이고, 그래서 정치검찰이다, 정치수사라고 하고 있다, 월권 행위를 하고 있다, 직권을 남용하고 있다. 이래서 절대적으로 월성 원전 수사는 못하게 윤석열 손에서는 막는 거예요. 이렇게 다급한 사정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이 직무정지 조치를 이십사 일 날 했잖아요. 그런데 이십삼 일 날, 이십삼 일 날에야 감찰을 실시했어요. 자, 감, 일개 직원에 대한 감찰도 말이죠. 며칠씩 갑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검찰총장에 대한 감찰을 딱 이십삼 일 날 착수했는데 이십사 일 저녁 때 직무 배제를 시켜버려요.
직무 배제시키니까 또 뭐가 안 이루어졌어요? 그때 바로 이게 우연이라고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대전지검에서 십일월 셋째 주에, 셋째 주에 서울 대검에 보고를 한 거예요. 이 월성원전 수사 압수영장을 치겠다. 그러니까 대검의 신성식 형사부장이 신서, 이, 이종근 형사부장, 그 다음에 이종근 형사부장은 이번 사건에 직접적인 관련이 없습니다. 신성식 반부패부장이죠. 예, 신성식 부장검사가 그걸 막는 거예요. 말하자면. 예. 그래서 보강수사하라 이렇게 지시를 내립니다. 그러면서 증거인멸 혐의를 갖다가 그는 지류밖에 안 되는데 뭘 그렇게 서두르냐. 오히려 질책성 지시가 내려가요. 보강수사를 하면서. 그런데 이러한 보고를 받은 윤석열 총장은 증거인멸 염려가 있으니 증거인멸범을 먼저 수사를 해라. 그래서 압수영장을 쳐라. 이렇게 지시를 했는데 그게 이제 겁나니까 바로 이십삼 일날 감찰을 실시해갖고 이십사 일날 잘라버리는 거예요. 직무정지 시켜가지고. 그래서 지금 세간에서는 이 월성 원전에 대한 대전지검의 수사가 바로 윤석열 총장의 직무 배제로 직결됐다. 이런 비판들이 나오는 겁니다. 더군다나 월성 원전 수사를 대전지검에서 착수한 시점이, 타이밍이 윤석열 총장이 대전지검과 고검을 방문하고 나서 한 일주일쯤 있다가 바로 착수가 됐어요. 이게 바로 뭘 의미하는 거냐? 윤석열 총장이 청와대를 노리는 살아있는 권력의 정점이 누구예요? 문재인 대통령이잖아요. 이거 자칫 잘못하면 문재인 대통령을 노리는 수사로 가는 거 아니냐? 놀래버린 거예요. 놀랜 토끼. 그래서 바로 쳐야 되겠다. 그래서 이십사 일 날 직무 배제 조치가 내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월성 원전 이 사건과 관련된 당사자들, 이 압수수색 영장에서 범죄 혐의를 상당히 갖고 있는데 영장, 구속영장 청구가 사실상 딱 중단됐었어요. 그러다가 윤석열 총장이 다시 복귀하니까 제일 호 조치로 바로 영장 청구해, 이렇게 해서 바로 조금 전에, 몇 시간 전에 대전지방검찰청에서 대전지법에 영장을 쳤어요. 그러니까 이제 실질심사는 곧 정해지겠지만은 징계위원회가 내일 모레이기 때문에 실질심사가 그렇게 빨리 이루어지겠습니까? 빨리 안 이루어지죠. 그래서 실질심사는 늦어지겠지만은 어쨌든 이제는 법원의 손으로 넘어가게 됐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한 그런 이, 이 구속영장을 청구한 사람들은 산업부 국과장급 세 명으로 그렇게 지금 밝혀지고 있어요. 근데 원래 시기적으로 보면요, 이번에 윤석열 총장의 직무 배제 조치가 없었으면 대전지검에서는 이미 실무자에 대한 수사를 마무리하고 바로 십이월 초순부터는 거물들, 윗선, 즉 백운규 산업부 장관, 그 다음에 한수원 정재훈 사장, 그 다음에 현 가스공사 사장인 채희봉, 당시 산업부 청와대 파견 비서관, 이 웃선을 소환 조사를 했는데 이 시점이 늘어지는 거예요. 늦어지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본다면 지금 이제 어떤 문제점이 제기되고 있느냐.
직무 배제 조치를 해서 그걸로 자진 사퇴할 줄 알았는데 살아 돌아왔잖아요. 이 살아 돌아와가지고 결국 여권이 우려하는 대로 월성 원전 수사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됐지 않습니까? 이걸 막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달리 막을 방법이 없으니까 징계위를 강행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 일날 징계위가 열리고 징계위 강화를 하려면 통상 관례적으로 이 장관이 위원장을 하게 돼 있는데 이번에는 징계 청구권자가 바로 이 추미애 장관이기 때문에 추미애 장관은 위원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차관을 강행, 임명 강행했어요. 문제가 있지만. 그런데 지금 현재 또 하나 이제 새로운 사실이 밝혀진 게 지금 청와대에서는 어, 이용구 신임 차관은 징계위원장을 주지 말아라, 맡기지 말아라. 왜? 당연히 지금 이용구 신임 차관이 징계위원장을 맡으면 윤석열 측에서는 기피 인물로 신, 어, 예, 기피 신청을 할 거 아니냐. 괜히 왜 정치적인 논쟁거리를 만드냐. 청와대는 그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그런데 추미애 생각은 이 예, 차관을 위원장으로 시키려고 하는 기색이 역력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윤석열 총장 측에서는 기피 신청을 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미 사 일 예, 징계 말하자면 연기를 요청했습니다. 기일 변경을 요청했어요. 그리고 관련 자료의 제공과 그리고 징계위원들에 대한 정보 공개를 요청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추미애가 일체 정보를 주지 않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차관을 임명한 것은 임명권자가 누구예요? 문재인 대통령이잖아요. 그 다음에 징계의 결정을 받으면 사인할 사람이 누구예요? 문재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총장이 잘려나가면 결국 책임을 추미애가 떠안는 것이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떠안을 가능성이 정치적으로 상당히 크다. 이거를 청와대는 벌써부터 우려하는 거예요. 그러지 않아도 지금 지지율이 빠져가지고 내년 재보궐선거 지금 물 건너갔다라고 하는 위기의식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윤석열 찍어낸 거가 추미애가 아니고 이거 결국은 문재인이가 찍어냈잖아. 이렇게 되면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비판 수위가 높아지고 그것이 레임덕으로 연결되고 앞으로 지지율이 계속 빠지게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청와대는 지금 이거는 내 영역이 아니야. 전부 이 징계까지는 징계 절차가 쭉 진행될까지 추미애 당신의 영역이야. 내 영역이라고 자꾸 밀어붙이지 마. 이렇게 해서 법무부와 청와대 간의 갈등이 조장되고 있다라고 하는 보도를 그 행간을 통해서 제가 읽어낼 수 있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차관을 임명 강행하는데요. 어, 일단 위원장을 시키지 않더라도 위원을 시킬 거 아니에요. 그럼 나머지 지금 검사들 가운데서 검사 두 명을 위원으로 해야 되는데 만만치가 않은 상황에 있다. 누가 이 역사적인 이 심판의 현장에 검사의 신분으로 전 검사가 거의 백 퍼센트 반발하고 있는데 거기에 검사가 예? 가겠냐 이거예요. 그래서 추미애가 검사를 어, 이 징계위원으로 선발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겪고 있다라는 지금 예, 보도들이 나오고 있어요. 예.
자, 이런 상황이고요. 지금 또 하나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해서 어, 차관 임명을 굉장히 강하게 했는데 집을 한 채 팔아요. 이제는 두 대니까 한 채를 팔려고 내놨다고 합니다. 내놨는데 지금 집값이 당시 팔억 주고 산 집값이 십육억이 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동안에 이천십사 년에 샀는데 사가지고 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와가지고 집 한 채만 인용한다 그랬는데 법무부 법무실장을 계속 했잖아요. 현 문재인 정권 들어서면서부터. 그 사이에 안 팔아가지고 결국 팔억, 본인이 산 가격만큼 매매 차익 백 퍼센트를 얻었다. 이런 또 비판이 쇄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비판이 쇄도하는 것은 이 이용구를 차관으로 임명하게 된 것은 바로 이용구가 누구냐? 백운규 산업부 장관. 이번 월성원전 사건의 최고의 사실은 범죄 혐의로 의혹을 받는 사람이에요. 이 백운규가 너 죽을래까지 했잖아요. 아, 이거 월성원전 가동 중단 바로 하면 안 돼. 이 가동 중단 결정이 나더라도 한 이, 삼 년은 운영을 해야 됩니다. 이 보고서를 최초에 올렸다가 너 죽을래 소리까지 들었다는, 했다는 사람이 바로 백운규예요. 근데 백운규가 변호인을 누구를 쓰고 있느냐? 바로 이용구를 변호인으로 쓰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이용구 이번 신임 차관이 변호인으로 선임계까지 냈어요. 근데 이번에 차관이 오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철회하는 거죠. 이제 선임계를 이제 다시 이제 취소하겠죠. 이러다 보니까 이용구는 다목적용으로 말하자면 불러들인 거예요. 자, 지금 월성원전 수사가 가장 큰 현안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막고 대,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용구만큼 잘 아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엘케이비 이 법무법인이 현 정권 들어서 제일 출세해갖고 잘 나가는 이 법무법인이잖아요. 모든 중대한 사건들은 엘케이비에서 지금 다 다루고 있다는 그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백운규 산업부 장관의 어, 이 원전 어, 사건, 여기 이용구가 맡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청와대, 그 다음에 추미애는 이용구를 차관으로 시켜가지고 검찰이 월성원전 수사에 대해서 일일이 개입하겠다라고 하는 의사를 사실상 간접적으로 표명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까지도 해석할 수 있어요. 우리 국민이 바보입니까? 예. 바보냐고요. 딱 경력 딱 보고 학경력 보고 그 다음에 이, 이 그동안에 일한 그 사안들 주요 보면 아, 왜 이 사람이 변호인이 되고 왜 이 사람이 법무부 차관이 되는지 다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꼼수 차원에서 이용구를 갖다가 느닷없이 딱 앉혀고 보니까 이렇게 집도 두 채고 등등등등 지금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그러면 여권에서 마지막 남은 월성원전 윤석열 손에서 지금 빼앗아오기 위해서 뭘 하고 있느냐? 또 하나 공작. 하나는 차관을 임명했잖아요. 그래갖고 징계위를 이틀 후인 사일날 강행하잖아요. 세 번째 조치는 바로 뭐냐? 공수처를 십이월 육일날 관련 법을 반드시 통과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왜? 공수처를 통과를 시켜야 이제 그 법을 기초로 해서 공수처장을 임명하고, 공수처장을 임명해야 공수처가 이제 딱 작동이 되잖아요. 그럼 공수처가 하는 일이 뭡니까? 검찰이나 경찰이나 이런 데서 수사하고 있는 거, 야, 그것 좀 이리 갖고 와. 그러면은 공수처장의 명령이에요. 그래서 관련 수사기관은 반드시 복종해야 할 의무가 있어요. 가져오라는 거 하는 것은. 그러니까 월성 원전 수사를 하면 공수처에서 이건 뺏어가는 것은 눈에 아주 그냥 눈 딱 감고 있어도 다 보이게 돼 있어요. 그걸 노려서 사상 유례 없는, 전 세계에 유례 없는 공수처, 수사권과 기소권까지 다 가지고 있는 북한에나 있을 그런 이 감, 중국에 하나 있다고 하는데 중국보다도 더 지독한 기관이에요. 중국은요, 수사권만 있지 기소권은 없어요. 기소권은 검찰 혼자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주의 독재 국가에서도 기소 독점주의가 검찰에 있어요. 대한민국은 기소권을 말이죠, 검찰 독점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공수처까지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월성 원전 수사 뺏어다가 적당히 처리하는 것이죠. 예? 이걸 노리기 위해서 공수처를 이렇게 서두르는 거예요. 그만큼 이 월성 원전 수사가 현 정권의 뿌리까지 흔들 수 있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이 울산시장 선거, 선거 개입 사건보다도 훨씬 크다. 왜냐하면 공식적으로 대통령 이름이 나오진 않았잖아요. 다만 월성 원전 수사와 관련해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어떻게 했다라는 말은 들으지 않, 들어있지 않지만 대통령이 뭔가 개입의 혐의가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인식할 수 있는, 평가할 수 있는 구조는 공소장에 들어가 있어요, 이미. 예. 그렇지만 이번 감사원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아주 적시돼 있잖아요. 대통령이 그렇게 지시했다. 그래서 이번 이 월성 원전 수사는 현 정권의 뿌리를 흔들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고 여권이 보기 때문에 그렇게 감찰 딱 하루 만에, 감찰 하루 만에 바로 직무를 배제시키고, 그리고 극비리에 이 감찰을 대검 감찰부를, 감찰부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을 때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당한 위기가 있다. 그래서 이 월성 원전 수사는 나중에 정권이 바뀌게 되면 언제든지 그야말로 어, 이 정식 검찰의 조사를 이 윗선까지 누가 될지 모르지, 모르지만은 최악의 경우에는 여권에 볼 때는 최악이겠죠. 대통령까지도 수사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다. 이런 우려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나고 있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저는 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월성 원전 수사 아마 내일 자고 나면 조간신문에 지금 난리가 났을 겁니다. 지금 여권이 완전히 뒤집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여당에서 바로 이 정치수사 하지 말아라. 예. 그러나 이번 검찰 끝까지 웃선이 과연 누구인지 은폐 공작의 전모를 파헤쳐야 되겠다. 더군다나 말이죠. 이게 십팔 년도 십이월 이일 날 감사 나오는데 십이월 일일 날 밤 열 시경에 사무실에 들어가서 이거를 사백사십사 개의 이 파일을 다 삭제해요. 그러면 감사 정보가 새지 않고서야 어떻게 딱 하루 전에 가서 그 파일을 삭제하겠어요? 말이나 됩니까? 모른다는 게. 그에 관해서 이 관련, 어, 이 산자부 직원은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원전자료 폐기한 것은 신내림이다. 신내림을 받았다. 이렇게까지 나오고 있어요. 자, 하, 이거 궤변 중에 궤변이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을 했느냐. 청와대나 산업부, 한수원 이런 데서. 이것을 우리가 적나라하게 읽어낼 수 있다. 이런, 어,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번 지금 현재까지 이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과정까지 알려진 바에 의하면 정부의 외압이 셌다는 거. 그 다음에 월성 원전 수사를 현행법 위반 사건이 아닌 정치적으로 윤석열 총장이 수사한다는 정치 수사라고 이 딱, 아, 뭐라고 그럴까요? 프레임을 짜서 윤석열 총장을 몰아내는데 정당성을 확보하고 여론의 호도하는데 에, 활용하려고 하는 거, 이런 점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구속영장 청구를 앞둔 상태에서, 앞섰던 상태에서 징계위원회 구성과 관련해서 추미애 법무부와 문재인 청와대 간의 갈등이 노정되고 있다. 아, 이렇게, 에, 압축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월성 원전 수사 사건이 제대로 법에 따라서 확고하게 확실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여론의 압박을 계속 만들어내야 되겠고요. 그러기 위해서 전옥현의 안보정론 시청자 여러분께서 많이 예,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편안히 주무십시오. 감사합니다.